친명계의 속내가 드러난 셈이고요. 근데 이 이야기가 오늘 갑자기 나온 건 아니거든요. 이전부터 심지어 이재명 대표가 단식에 돌입하기 전부터 표결 거부나 뭐 부결 이런 이야기는 친명계 지도부 중심으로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기 직전까지도 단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말리는 시늉도 한 적이 없어요. 무슨 소리냐, 이건 내 뜻이 아니다. 나는 불체포 특권 포기 국민들과 약속하지 않았느냐라고 말리는 시늉도 안 했습니다. 말인즉슨 친명계 지도부의 체포동의안 부결 내지는 불참에 이재명 대표도 동의를 하고 있다. 속내는 다 공유된 상태다라고 보는 게 합당할 것 같고요.
예.
결국 국민들 앞에서 불체포 특권 포기를 약속했던 걸 백팔십 도 뒤집은 셈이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되어버리면 정말 이 체포동의안을 부결시키거나 표결 불참으로 지연시키면 이재명 대표 단식에 대한 진정성도 더 의심을 받게 됩니다. 결국 이거 하려고 영장심사 받기 싫어서 단식한 거 아니냐라는 비판을 직면하게 될 텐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장심사도 못 받으러 나간다는 것은 막상 심사를 받았을 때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이 높아서 지레 겁을 먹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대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